bangbang이 지금 가지고 있는 특허가 딱 한 가지 있어요. 우리가 좌우로 조정했을 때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조정했을 때 기존에 이런 나오는 제품들이 몇 개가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그거는 뭐냐면 미세 조절이 없어가지고 내가 이거 한번 돌릴 때마다 이게 이렇게 이렇게 넘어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한 톱니바퀴 형식이기 때문에. 근데 얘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앞에를 미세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미세 조정을. 내가 여기에서 1cm는 저 앞에 10m 앞에는 10cm 이상이 확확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근데 얘는 미세 조정이 가능하고 부품 자체를 다 없애버렸습니다. 낚시를 하면서 가장 애로사항을 느끼는 게 뭐냐면 부속입니다. 한 번씩 다 느껴보셨을 거예요. 이런 뭐 볼트 하나 풀다가 물에 빠지거나 이랬을 때, 그 다음에 쓸데없는 부속을 다 없애버렸어요. 기존에 나와 있는 받침틀에 가지고 있는 장점들은 다 뽑았어요. 지금 이제 뭐 특허라 뭐 이런 거에 관해서는 없어진 것 같아요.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 다 원터치, 손 안 가게. 이거 기존에 다른 회사의 받침틀도 아마 이렇게 다 돼가 있을 거예요. 이런 거는 가장.
자석으로 돼 있네.
네, 자석돼 있고 앞에 꽂을 때도 마찬가지.
자석.
받침틀 그냥 폼이 파져 있기 때문에 그대로 놓으면 되고, 요 디테일하게 보시면 깎아 놨는 거, 이게 위에서 봤을 때 그냥 바로 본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다른 거는 안에 보면 자석이 안에 들어있어요. 안에 되는데 이거 밖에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거 보면 자석.
그냥 툭툭툭툭 꽂고 툭툭툭 떼면 되네.
예. 그 다음에 이 자석도 마찬가지. 내가 사용하시다 뭐 빠뜨리고 하면 요 며칠 전에 내려가는 거 봤어요. 낚시하다 빠졌는데 내려갈 필요 없이 이거 꺼내가지고 그 밑에 이렇게 더듬어 가지고 붙여 올릴 수 있으면 선글라스 같은 거 있잖아.
아하.
선글라스 무슨 부품 이런 눈에 보이는 거는 물 막을 때 다 찾을 수가 있어요, 이게.
아, 자석으로 물속에 빠졌을 때.
예. 그 다음에 안에 자석이 안에 있으면, 왜냐하면 이물질이 낑기기 때문에 이건 밖에 있어요. 밖에 있고, 그 타사 제품들은 막 이렇게 각이 져가 있는데 얘는 둥근 각에 반원들은 적기 때문에 그냥 꽂으면 되는 거예요. 꽂고 이 위아래도 마찬가지. 예, 부드럽게 실수하는 거. 이거 올린 상태에서 아 60대에서 올리도 가능한가? 위아래 조정은 가능합니다. 60대 가능한데 이렇게 우리가 좌우로 조정했을 때는 엣지님도 써보셨죠?
네.
대를 들고, 예?
그렇죠. 무거운 거는.
대를 들고, 예, 이렇게 했을 때는 부드러운데 얘를 꼽은 상태에서 기존에 돌렸을 때는 지금 짧은 대기 때문에 잘 돌아가는데 내가 60대 막 70대는 이게 좀 뻑뻑할 수가 있어요.
가벼운 거는 쉬운데. 요게 제가 써보니까 좋은 게, 찌를 이렇게 딱 던지고 나면, 캐스팅을 하고 나면 찌하고 대하고 일직선에 놓으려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저 역시 마찬가지인데, 그럴 때 던질 때마다 일직선이 안 되잖아요.
조정하면 돼요.
그러면 또 끄자고 내가 또 던져야 되는데, 약간 맹탕 지역에는 조금 벗어나면 어떻게 할까요?
돌리면 됩니다.
가벼운 데는 요렇게 돌리면 되는데, 무거운 데는 요렇게 걸치고 해서 조정해 보십시오.
들고 조정.
조정하고 딱 맞추면 일직선이 딱 된다는 거.
그 무거운 데를 억지로 여기 올려놓고 돌리면 무게 힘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피해야 될 것 같고, 가벼운 데는 그냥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런 장점이 있다.
그 다음에 이 선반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감고 급한데 언제 감고 있으면 그냥 이 똑딱입니다. 똑딱이 넣었다가 맞춰서 빼가지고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내려가는 형식이고, 지금 이 클램프 자체도 지금 여기에는 설치했는데 요거 해놨는데 요거 별도 판매용이고 기존에는 얘가 딸려갑니다.
자, 이렇게. 요 클램프는 요게,
얘가
요게 기본 들어가는 거죠.
기본 들어가는 겁니다. 기본 들어가는 것도 마찬가지 다 얘도 그냥 이렇게 당겨서 놓고, 이 설치도 마찬가지 급하기 때문에 그냥 놓으면 됩니다.
기본 크랭크. 요 그러면은 대물 크랭크는 보통 몇 단 정도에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대물 크랭크 정도는 12단 이상, 14단 뭐 이렇게 가고, 예,
12단 이상 넘어갈 때 대물 크랭크를 사용하면 좋고, 그 전까지는 요것만 사용해도 충분히 된다.
그렇죠. 그리고 장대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 육안으로 봤을 때도 아직까지 얘가 좀 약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꺼운 많이 장대를 많이 얹으시는 분들은 대물 크랭크가 나 맞고, 그냥 우리가 그렇게 평균적으로 낚시했을 때는 얘가 맞을 거예요. 이 추가 구성에 필요, 이거는 대포도 마찬가지 양쪽에 다 붙어 있어요. 붙어 있는데 그 기존에 써보신 분들이 대포 내가 각을 조정하면 어떨까 했는데 이 형태 자체가 파인 홈에 들어갈 때 이 각이 가장 안정적인 각이에요.
그렇게.
여기에서 우리가 볼트로 조았을 때는 힘있게 조은다 해도 네, 넘어갈 수가 있어요.
약간 요렇게 경사가 있네요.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예, 이 대포도 마찬가지.
경사가 있네요, 그죠?
아, 나는 바로 이렇게 넘겨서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그거는 추후에 저희들이 한번 다시 검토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해보기로 했고 지금 요 각도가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주리주리는 아주 바람직한 주리주리고,
네. 아, 그 잘못하면 손가락 찡임.
주리주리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2단 분리형이기 때문에 그 기존에 나와 있는 그 받침틀 자체는 분리형이 아니죠.
6단씩.
얘는 분리형입니다. 분리형이기 때문에 내가 뭐 짬낚시를 가거나 이랬을 때는 뭐 짧게 이렇게 가져와서 보통 5단, 5단, 5단 해가 10단 가시는 분 있고 6단 해가 12단 가시는 분, 7단 해가지고 고래 가시는데 5단 이하로 내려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요거는 몇 단 몇 단 있습니까?
그냥 5단, 5단, 6단, 6단, 7단, 7단. 그 다음에 엣지님이 지금 가져가시는 거는 중간에 4단 하나 더 넣어가지고 16단 또 막 과감하게 쓰시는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그거는 테스트용이니까.
그 추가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는데 아직까지 이거는 미비한 점 조금 있어요. 왜냐하면 디자인적으로는 아직 저기가 실용적으로는 다 잡았어요, 이제. 그러니까 디자인 면에서는 약간 그런 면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 이 선반이 너무 작지 않냐 하는데, 왜냐면 이 돌리는 것 때문에 어떻게 이 기능적인 면에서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조금 사용하실 때 요거는 좀 감안하셔야 될 부분이에요.
저는 있는 그대로 이야기해야지 뭐 아 이게 다 좋습니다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여기 턱이 있어서
턱에서 흐르지는 않아요. 흐르진 않은데 한 번씩 이렇게 빠지지 않겠냐 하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이야기 드리는 부분입니다.
상관이 없더라고.
그러니까 당연하죠.
그래 되면 또 무게가 나가겠죠.
기존의 받침틀보다는 한 60% 정도 무게가 안 나갈 거예요. 기존의 받침틀이 화려하고 커지고 무게가 많이 나가고 하는데 이걸 무게를 줄이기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쓸데없는 게 뭐라고 할까, 나사 자체는 다 없애버렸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정말 필요한 기능만.
예, 아주 간단하게. 낚시 갔을 때 급한데 언제 이것도 하고 좋고 이러고, 그리고 이 좌우로 돌리는 방식이 겨울에 막 이렇게 쪼을 때 우리 이런 경험 있잖아. 한 번씩 찢겨가지고 막 손 까지고 했는데 까질 일은 절대 없다는 거죠. 이렇게 미세 조절이 다 돼가지고 내가 잘못 던졌을 때 아까 엣지가 얘기했듯이 요렇게 가장 좋은 거는 요 부분입니다. 요게 특허지. 이 특허는 기존에 나와 있는 옆으로 좌우로 이래 이 돌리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래 이래 돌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 방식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맨 가쪽에 최대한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네. 최대한 돌리면 내가 저기까지 가요.
낚싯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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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싯대.
오, 낚싯대.
자, 우리가 보통 보면 거의 몇 도까지 가나요?
거의 180도죠.
이야, 거의 180도까지 옆에까지 가네, 그죠? 네.
그러니까
보통 보면 이게 간섭이 돼서 완전히 옆으로 못 잰다 그러죠. 옆으로 못 재더라고요. 네.
그런데 제가 이제 이 받침틀에 관해서 드리는 게 뭐냐면, 기존에 우리 받침틀은 나사 방식이기 때문에 이게 올라가 좌우 올라가 상하 내려가는 게 한정적입니다. 한방태에 가면 개구리 풀이 갑작스레 몰려오실 때 아니면 보트 낚시 하시는 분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올리면 내가 어디까지 올리냐면 90도까지 이렇게 올려버릴 수도 있어요. 쉽게 보면 이까지 완전 세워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각각의 대포는 필요 없네.
그렇죠. 그러니까 보트 낚시 하시는 분들도 좋은 게 뭐냐면, 보트 낚시 하시는 분은 한 이 정도 올려놓고 난 뒤에는 저걸 하면 됩니다. 요 정도에서.
요렇게 지나가고 나면 다시.
요 정도에서 그냥 이렇게 대를 요렇게. 그러면 요 채비 요 딱 걸어 놓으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그 내려가는 각도도 마찬가지예요. 내려가는 각도도 저희들이 생각하는 각도보다는 더 많이 내려갑니다. 이만큼씩. 내가 높은 곳에서 낚시할 때 최대한 많이 내리고 싶을 때 이 정도로 낮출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방식은 톱니 방식이기 때문에
유격이 상당히 범위가 크네, 그죠?
톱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많이 크고, 예.
위아래 범위가 크고 좌우 범위도 크고.
그리고 돌아 이렇게 막 흔들어 보시는 분, 유격에 흔들어 보시는 분들이 이 정도는 흔들리는데 이게 꺾여 가지고 내가 낚시를 못할 정도는 아니.
미세 조정.
내가 광재로 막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이렇게 흔들리는 거지. 실질적으로 그 엣지가 낚시를 하면서 테스트를 다 해봤어요. 뭐 이런 끝까지 들어와도 이게 안 돌아갑니다. 그리고 우리 낚시인들 중에 장대를 많이 구사하는 꾼 중에 하나가 또 우리 엣지입니다. 엣지 요즘 초강 몬스터 막 긴데 막 후들러 놓는데 그 바람에도 안 날아가요.
초강 몬스터.
제가 테스트할 때는 저는 짧은 대 위주로 많이 썼는데 괜찮았는데 엣지가 테스트하고서는 장대 위주로 써보니까 이게 돌아간다 해가지고 이거 다 개선했습니다. 돌아가는 부분도 제가 평생 어떻게 저희들 연락하면 다 교체해 드립니다. 간단해요.
네, 간단해야 되고, 그리고 바람에 안 돌아가야 되고 강해야 되고.
강해요. 아무리 그 좋은 받침틀이라도 내가 힘으로 쪼아가 했을 때는 받침틀과 받침틀이 얘가 물고 있기 때문에 한번 돌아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근데 얘네들은 스크루 방식이기 때문에 한번 낀 게 있으면 안 돌아갑니다.
이게 바람 불면 여기까지는 갔다가 다시 복구되더라고요.
예. 왜냐면 이게 스크루가 스크루 고기 안에 있는 그 스크루 방식을 딱 붙여버리면 이 돌리는데 또 한계가 있어요.
복구되더라고요.
그래서 요 정도는 그냥 이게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돌아간다고 했을 때는 이렇게 흔들어가 흔들림이 아니고 실제로 낚시를 했을 때 이게 불편하게 갔다 와서 한쪽에 이게 다섯 대가 와 이렇게 모여있는 막 이렇게 모여있잖아. 어디 갔다 오면 바람 불어갖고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이건 이렇게 되는 거는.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돌아가는 거지 실질적으로 돌아간다는 거. 이 상태에서 좌우로 조금 이렇게 까딱거리는 거는 큰 문제가 안 됩니다. 문제가 안 되고, 그리고 저희들 수리 부속 중에는 이 좋을 수 있는 거를 스페어를 하나씩 다 넣었으니까 해주고, 아 내가 안 되겠다 하면 보내면 또 저희들이 다 이렇게 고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설명 잘 들었고요. 세세한 거는 엣지티비를 통해서 또 추가적으로 설명을 질문을 하시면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모르는 것도 물어서 <laughs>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어우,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지금 비 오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그치?
그러니까 갑시다.
샘물 찬스 가자. 구독과 좋아요는 아, 사랑이라고.
사랑입니다. <laughs>
이야, <laughs> 큰 힘이 됩니다.
Let's get it.
가자.